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팀 바르셀로나의 경기입니다.
바르셀로나는 이제 아주 그 뭐라고 할까요? 팀의 아주 특징적인 그 정신이 있죠. 바로 이제 바르샤 정신인데 경기 내용이 상당히 재밌어요.
네,
또 패싱 플레이를 많이 할 텐데 오늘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발리 슛! 자, 드로잉 선언됩니다. 램파드, 키엘리니, 티아고 실바, 야야 투레, 루니. 자, 동료가 패스를 받기 위해서 부지런히 움직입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마르셀루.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갑니다. 자, 정말 아슬아슬했는데요. 자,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공격의 맥이 끊기는군요.
네, 아, 지금 아주 좋은 기회였는데 아, 좀 놓쳤네요.
자, 패스가 좀 높았는데요. 네, 연결됩니다. 야야 투레, 프랭크 램파드, 웨인 루니, 즐라탄, 헐크. 대등한 경기가 예상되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인데요. 키퍼 가볍게 처리.
아, 좋은 판단이죠.
자, 동료가 패스를 받으러 부지런히 달려갑니다. 현대 축구에서 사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브랜드 가치와 마케팅 능력은 대단하다고 볼 수 있겠죠. 우리나라에도 팬들이 정말 많고 전력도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프로잖아요. 어, 프로 세계에서는 이 마케팅, 이 팬의 어떤 이 규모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 맨유 하면은 레알 마드리드라든지 아니면 바르셀로나와 함께 어, 팬의 어떤 규모가 상당한.
자, 프리킥을 얻었네요. 리차즈의 좋은 수비, 클리어링. 필립 람, 헐크, 알바. 자, 패스. 터치가 좋습니다. 제라드. 네, 중요한 순간에 인터셉트. 호날두. 자, 본격적으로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키엘리니, 호르디 알바, 아자르, 이브라히모비치, 호날두, 헐크. 주고받으면서 계속 전진합니다. 네, 태클로 잘 막아냅니다.
프랭크 램파드, 스티븐 제라드, 이브라히모비치. 자, 날립니다. 정말 대단한 골이 나옵니다. 자, 드디어 첫 골이 터지면서 일 대 영이 됩니다. 램파드, 마르셀로, 키엘리니, 프랭크 램파드, 호날두. 네, 동료가 많이 도와주고 있는데요. 자, 정확하게 연결하면 기회를 노릴 수 있겠습니다. 웨인 루니, 야야 투레, 헐크. 네, 프리킥입니다. 프리킥 빠르게 진행됩니다. 자, 기회입니다. 아, 필드 플레이어가 골키퍼를 살렸습니다. 전반전 종료됩니다. 자, 예상보다 득점이 좀 적었던 전반전인데 후반전은 좀 치고 받았으면 좋겠군요.
어, 그래서 그런지요. 지금 이 감독들의 표정이 야, 이건 아니다. 뭔가 좀 변화를 줘야 되겠다. 이런 표정입니다. 후반전 좀 달라질 것 같아요.
자, 공 끌고 가면서 자, 주변에 줄 곳이 많습니다. 루니의 가로채기, 아자르, 즐라탄. 자, 패스 받을 수 있는 위치로 달려갑니다. 멋진 패스군요. 왔어요. 슛! 두 번째 골 성공시킵니다. 오늘만 두 골째, 기쁨도 두 배입니다.
선수들이 하나같이 가볍게 볼을 쉽게 쉽게 차잖아요. 아, 이 경기를 풀어가는 모습 인상적입니다.
이 대 영입니다. 프랭크 램파드. 자, 공격적인 팀플레이입니다. 자, 동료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공격 옵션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브라히모비치. 다시 한번 자기 진영 문전에서 공 따냅니다. 헐크. 네, 잘 끊었는데요. 위험할 뻔했습니다. 야, 이게 보는 것만큼 쉽지가 않은 기술인데요. 두 선수 간의 연결이 좋습니다. 기막힌 공격 전개입니다. 자, 공 없는 선수들 움직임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크로스. 네, 어려운 순간에 공 처리를 잘했습니다. 골킥으로 경기 속개됩니다.
헐크. 네, 공소유한 선수 줄 곳이 많습니다. 램파드, 루니, 헐크. 수비 멋진 인터셉트. 아유, 위험했는데요. 야야 투레, 웨인 루니, 헐크. 잘 들어갔습니다. 공을 확실히 따내진 못했습니다만 멋진 태클입니다. 이브라히모비치. 다시 한번 패스 돌려줍니다. 자, 볼 컨트롤 좋습니다. 자, 완벽한 슈팅 기회. 다시 한번 골, 격차를 더 벌립니다. 굉장히 중요한 한 골이 터졌습니다. 그야말로 쐐기골입니다.
이 사실 점수차가 뭐 한 골 정도면 모르겠지만은 이제는요 조금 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이는데요.
너무나 일방적인 경기입니다. 프랭크 램파드. 네, 뭔가 만들어줄 것 같은데요. 헐크, 호날두, 즐라탄. 네, 막아내고 공을 잡아냅니다. 아, 쉽게 공을 내주는군요. 처음에는 대등한 경기가 될 걸로 예상했는데 그걸 비웃기라도 하듯이 완전히 반대 결과가 나옵니다. 정말 일방적인 경기. 그래도 멋진 골이 몇 개 터졌습니다. 발리샷 골입니다. 골! 자, 한 시즌에 스무 골 넣는 공격수가 팀에 있으면 정말 감독은 좋을 텐데 공격수가 아니고 미드필더면 정말 더 좋겠죠.
네. 아니 최근에 어떻게 램파드의 이런 골 레이스는요. 어 정말 믿기지가 않아요. 정말 대단합니다. 네.
스코어는 삼 대 일입니다. 필립 람, 헐크, 제라드, 패스 연결 좋은데요. 프랭크 램파드. 자, 이제 살리고 가야겠습니다. 동료에게 패스길 열어줄 수 있는데요. 웨인 루니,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자, 문전으로 그대로 쇄도합니다. 호르디 알바. 시간이 거의 다 됐습니다. 높게 띄워준 패스. 자, 제공 시간 길었습니다만 동료에게 연결됩니다. 주심의 경기 종료 선언이 있습니다. 자, 경기 끝납니다. 이번 경기를 통해서 뭔가 감